이상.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한번 하면 또 박수가 한번 보통적으로 더 나와야 되는데. <laughs> 자, 2년 반 만에 제가 강연을 다시 하게 됩니다. 예, 근데 많이 떨려요. 2년 반 만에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하게 돼서 많이 떨리고, 여기 계신 분중에서 오늘 저를 캠피디로 알고 오신 분들 한번 손 들어 줘 보세요. 예, 몇 분 계시네. 한 5만 명 계시고요. 예, 그 다음에 Kenneth Ro 강사로 알고 계신 분 또 손 들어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오늘 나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다. 처음 봤다. 뭐 이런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시고. 예, 예, 저기 계십니다. 용감하세요. 용감하세요. 예, 소신 있고 좋으십니다. 자, 제가 그래서 모르신 분들도 있고 잠깐 이 협회 소개도 잠깐 해드리면, 2019년도에 저는 원래 한 8년간 아마존, 이베이, 쇼피파이 온라인 비즈니스 강의를 쭉 해봤고, 여러 단체에 나가도 강의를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저 스스로는 이제 그 컨설팅 일을 하면서 저희 학생들을 기점으로 해서 모았어요. 왜냐면 기수별로 매주, 매달 모였는데 이렇게 조금씩 모이는 것보다 많은 분들이 모여서 힘을 합치면 좋겠다는 생각에 처음에 한 70여 분 정도 모여서 모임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게 2019년 6월 달이었습니다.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안타깝게 한 8개월 정도를 이렇게 모임을 갖고, 그 다음부터 우리가 모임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코로나는 뭐 그때 당시 누구나 다 한 석 달, 뭐 6달, 뭐 이 정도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쭉 가질 수가 없었죠. 예, 그래서 언제 이게 우리가 끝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고 있다가 벌써 이제 시간이 2년하고 3개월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계셨던 우리 또 회원분들과 이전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꼭 굳이 구태의연하게 옛날처럼 꼭 만나서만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많이 만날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왜 그동안 못 만나고 있었을까? 그래서 다시금 모임을 갖자고 해서 원래 명칭은 남가주 전자상 협회였어요. 예, 근데 이제는 더 크게 해갖고 전 세계적으로 이커머스를 하시는 모든 경제인들 분들, 예, 이분들끼리 다 모여서 우리끼리 서로 권익 신장 같은 거 도모도 하고 정보도 교류하고 이런 모임을 만들자고 해서 2기 회장단을 출범하는 겸 해갖고 오늘 다시 모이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특별한 lecture를 준비 안 해왔어요. 원래는 뭐 파워포인트 놓고 이렇게 하는 거에 익숙한 사람인데, 오늘 그냥 제가 2년 반 동안 많은 분들 만나면 쭉 해드리고 싶었던 얘기를 쭉 오늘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특별히 적어온 것도 없고 준비한 것도 없습니다. 그냥 허심탄회하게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지금 여기 모여 계신 10만 명 빼놓고도 우리 저 온라인에 지금 뭐 몇천 분이 보고 계세요. 예. <laughs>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예, 라이브 방송 지금 한 400분 정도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보통 라이브 방송하면 한 6,000분에서부터 한 8,000분 정도가 더 보세요. 제 채널로 통해서. 그래서 오늘 모임은 사실 여기 계신 분들 뭐 몇십 명의 모임이 아니라 사실 몇천 명의 모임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타격을 입었겠지만 제가 가장 많이 타격을 입은 사람 중에 하나가 저는 컨설팅을 하고 교육을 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선 사람들 만나서 교육을 못해요. 컨설팅도 못해요. 그래서 갑자기 코로나가 생기니까 그게 2020년도 3월 달이었죠. 낙담을 하게 됩니다. 집에 딱 있는데 주변에서 연락은 많이 와요. 이게 언제 코로나 끝나냐, 어떻게 되냐 고민되니까 소파에 앉아서 카톡 다 치기 귀찮으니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립니다. 근데 그 영상을 사람들이 봐주시기 시작해요. 한 명, 두 명. 봐주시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뭐 4월달 같은 날은 하루에 뭐 40만 명 이렇게 봐주셨어요. 예. 그래서 갑자기 그 바이런의 시처럼 자고 깨니까 유명해졌더라. 어느 날 갑자기 유명해진 거예요. 예, 이 유튜버로 완전 생이 바뀌었죠. 그리고 저는 이제 또 그 사이에 라스베가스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런 유튜브 같은 사람들은 세금 문제 때문에 라스베가스 가는 게 좀 편하긴 해요. 예. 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로나 이후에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코로나 이전에 이렇게 강연할 때 감히 건방지게 미래를 예측한 적이 있었는데 처참하게 깨진 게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여러분, 테슬라가 얼마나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존이 얼마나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아마존, 월마트가 이렇게 온라인 비즈니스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월마트가 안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자기 살 깎아먹기 싫어서. 지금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자동차 안 만드는 이유가 단 한 가지예요. 기존에 있는 공장 설비 다 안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도요타, 벤츠, 현대 이런 데 금방 따라잡습니다. 앞으로 5년 후면 바뀌어요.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 얘기했는데 5년이 틀렸어요. 코로나 때문에 2년도 안 걸렸어요. 벌써 이제 월마트가 하루 배송을 해요. 2년 사이에. 뭐 한국은 배달의 천국이잖아요. 미국의 음식 배달하는 거 미국이 이렇게 배달 잘 될 줄 아무도 몰랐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2년 사이에 세상 바뀌는 속력이 빨라진 거예요. 제가 미래를 예측 못한 것보다는 바뀐 속력이 너무 빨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여기 계신 대표님들 비즈니스, 온라인 비즈니스 하신 분들도 있고요. 오프라인 비즈니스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비즈니스와 이제 앞으로 바뀌는 코로나 이후에 어떤 식의 홍보가 중요한 걸 갖다가 배워 나가셔야 돼요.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clears throat> 오신 이유가 제 생각에는 어떤 걸 갖다가 배우는 것보다 지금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이거에 대한 궁금증이 더 많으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소자영업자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죠. 월마트가 미국 내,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몇 개 매장이 있냐면 10,585개의 매장이 있고 미국 내 4,700개의 매장이 있어요. 근데 제가 10년 전에 강의할 때 월마트가 3,000개의 매장이 있었다고 했어요. 미국에. 아마존 같은 경우는 fulfillment center라고 하죠. 예, 창고. Fulfillment center가 보통 한 60만 스퀘어 피트에서부터 한 120만 스퀘어 피트 정도인데 평균적으로 80만 스퀘어 피트짜리 건물이 지금 175개 이상이 있어요. 제가 처음 강의할 때 70개였어요. 그래서 제가 8년 전에 강의 처음 시작할 때는 그랬죠. 여러분, 아마존만 하세요. 돈 법니다. 한 6년 전에 그랬죠. 여러분, 아마존에서 fulfillment 빨리 하시고 브랜드 등록하세요. 돈 법니다. 한 4년 전에 그랬죠. 여러분, 브랜드 가치를 올리세요. 그래서 돈 법니다. 여러분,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예, 아마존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돈만 깨질 수 있습니다. 근데 방법이 날이 갈수록 힘들어져요. 근데 누구는 잘 살아요. 이렇게 코로나가 끝났는데 저도 얼마 전에 백화점 갔더니 뭐 유명 브랜드들은 다 잘 돼요. 뭐 롤렉스 매장 갔더니 시계가 없어요. 저보고 매장 직원이 앉아갖고 시계 어딨냐니까 웹사이트 찾아보래요. 저한테. 아주 과시당했어요. 롤렉스 시계가 없으니까 아주 과시하더라고. 가짜라도 차고 와야 되는데. 자, 그래갖고 이제 잘 된 데는 그렇게 잘 돼요, 요즘에. 근데 안 되는 데들은 우리 같은 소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고 많이 죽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살아남는 방법, 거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궁금한 거 많죠. 예, 이제 아마존을 해야 돼요. 뭐 Etsy를 해야 돼요. Shopify를 해야 돼요. 뭘로 해야지 돈 벌죠? 예, 이것도 궁금한 거 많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브랜드 가치가 있는 것들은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브랜드 가치가 있는 회사만. 근데 우리 같은 소규모 업자들은 브랜드 가치가 없죠. 그래서 살아남기가 좀 힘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소셜 네트워크, 소셜 미디어 뭐 요거를 통해서 어떤 브랜드 가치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거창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지 이 소셜 미디어를 이용해서 홍보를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대사에서 광고란 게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된 얘기는 아니에요. 한 70여 년 이렇게밖에 안 돼요. 미국에서 광고에서 제일 유명한 회사가 혹시 이름 아시는 분 있나요? 제일 역사가 오래된데?
여러 회사가 있는데 오길비 앤 매더라는 회사가 있어요. 오길비라는 사람이 있는데 오길비가 현대 광고의 거의 창시자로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1948년부터 회사를 만들고 그전에 광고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광고가 뭐냐면 우리 제품 얼마입니다. 이게 홍보예요. 그러니까 광고가 아니라 인포메이션이 광고고. 그런데 이 사람은 유명한 일화가 몇 개 있어요. 원래 광고 회사를 하기 전에 맹인이 길에서 구걸하고 있으니까 Please help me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 종이를 달라고 하더니 뒤집어서 뒤에다 적어준 거죠. 봄이 왔습니다. 근데 나는 앞을 볼 수가 없네요. 그 말을 하나 적어줬더니 돈 쌓이는 게 이렇게 달라지다는 거예요. 똑같은 한마디, 그러니까 그냥 도와주세요 하고 이 표현 하나하고 다르죠. 근데 그분이 했던 광고 중에서 여러분들 다 알만한 광고 하나 있을 거예요. 되게 유명한 카피가 있어요. 시속 60마일로 달리는 롤스로이스 차 안에서 들리는 거는 당신의 시계 소리밖에 없습니다. 그 카피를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오길비 앤 매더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현대 광고라는 게 그게 48년부터니까 불과 54년밖에 안 됐어요. 아, 60, 74년밖에 안 됐어요. 광고라는 게 나오면서 브랜드라는 게 생겨요. 예전에는 브랜드라는 게 없었어요. 아는 브랜드들이 없죠. 근데 TV, 뭐 잡지, 매거진 이런 걸 통해서 광고가 생기니까 돈인 사람 계속 돈을 더 버는 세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코로나 되니까 우리한테는 기회가 없어졌냐? 아니야, 기회가 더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끼리의 퍼스널 브랜드가 생기고 어떤 브랜드를 만드는 게 크죠. 한국 대표적인 퍼스널 브랜드, 그러니까 개인을 갖다 브랜드식으로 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분 중에 한 분이 백종원 대표가 있죠. 예, 그전에는 한신포차, 그다음에 홍콩만점 이것만 알려줬던 사람이 이제는 백종원. 근데 그분이 유튜브에 나와서 요리도 하고 막 해요. 백종원이 더 유명해요. 이제 백종원이 하는 한신포차, 백종원이 하는, 그러니까 백종원이 새로운 브랜드만 만들어 돈 벌어요. 저도 사실 그런 케이스가 돼버렸죠. 갑자기 뭐 2년 사이에 캠피디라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아까 여쭤본 게 그거예요. 캐나다에서 강사로 알고 있는 분, 캠피디로 알고 있는 분. 그게 돼버린 거예요. 뭘 해도 될 만큼 어떤 파워가 생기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한다면 제일 많이 받는 질문 뭘까요? 유튜브는 얼마 벌어요? 구독자 10만이면 얼마 벌어요? 내 아는 사람은 50만이던데 얼마 벌까요? 예, 이 질문은 여러분 혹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자, 식당 3,000 스퀘어 피트인데 얼마 벌까요? 1,000 스퀘어 피트인데 얼마 받을까요? 5,000 스퀘어 피트인데 얼마 벌까요? 이거만큼 다양한 얘기예요. 유튜브는 몇만 구독자가 얼마 버는 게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 1,000 스퀘어 피트짜리 식당이 10,000 스퀘어 피트짜리보다 잘 벌 수 있잖아요. 예. 어떤 내용, 그러니까 이것도 전문가들이 보면 나오죠. 왜냐하면 식당 가서 table circulation 한 테이블 얼마 팔고 이거 보면 사실 나와요. 어느 정도 매출이. 근데 일반인들이 이 가게가 5,000 스퀘어 피트다, 3,000 스퀘어 피트다, 뭐 10,000 스퀘어 피트다 이것만 갖고 얼마 버는 걸 몰라요. 자, 유튜브로 돈 버는 사람이 드물어요. 진짜 드물어요. 저는 진짜 운 좋게 제가 예전에 컨설팅 하던 만큼을 벌어요. 유튜브 광고 수익만으로. 다른 거 말고. 다른 2차 수익 말고. 근데 이런 사람을 저도 유튜브 하면서 보니까 0.0002%예요. 왜냐면 우선 유튜브 수입이 될 수 있을 만큼 올라가는 것 자체도 쉽지 않고 거기서 수입이 날 만큼 내는 것도 쉽지 않아요. 미국 내 한인 유튜버들 한 30몇 명이 같이 모여있는 카톡방이 있는데 사실 한 달 생활이 될 만큼 돈 버는 유튜버는 저 말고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사실 저는 유튜브 갖고 욕심을 내기 시작하면 더 많이 벌 수가 있는데 욕심을 사실 그동안 안 냈어요. 2년 동안 유튜브를 하는데 첫 해 한 해 동안은 제가 버는 거 그리고 유튜브에 있는 분들 우리 시청자들이 사회적으로 도네이션한 게 제가 하는 게 최소 7만에서 8만 사이예요. 처음에 마스크도 도네이션하고. 근데 오히려 그래서 잘 된 거예요, 유튜브가. 근데 제가 요즘에 뭐 차가버섯 같은 거 이런 것도 한번 판매한 적도 있고 네, 마스크 같은 거 판매한 적도 있었는데 이 파워가 알래스카에서 코로나 때문에 차가버섯을 못 파는데 6개월치 판매할 거를 막 한 며칠 만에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우리 시청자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시청자, 구독자가 몇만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달에 몇만 조회가 나오는 게 중요해요. 100만 조회가 넘게 나오거든요. 저는 매일매일 뉴스라니까. 100만 조회가 넘게 나오니까 사실상 엄청난 파워가 돼버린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까지 하는 게 목표가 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저는 유튜브로 전업으로만 돈 벌어갖고 산다는 거 이거는 되게 힘든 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들 비즈니스 할 때 요즘에 소셜미디어 다들 하실 거예요. 틱톡 하시는 분들 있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다 있는데 웬만한 소규모 비즈니스가 한 달에 한 2천, 3천 명? 이 정도의 usual customer 있으면 돼요. 웬만한 식당도 그렇고 다. 그래서 요즘에는 각자의 소셜 네트워크로 친구를 만나요. 자, physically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 몇천 명이 나중에 저 유튜브를 통해서 보잖아요. 제가 몇천 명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루에 암만 몸을 열심히 뛰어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오늘 한번 이렇게 강연한 건 몇천 명한테 어필이 될 수 있어요. 잠깐 예, 소피아 장 사장님도 계신데 이분은 페이스북 친구가 10,000명이 넘는 분이세요. <laughs> 이분은. 하루 종일 페이스북이 바쁜데 그래도 아무리 부지런한 사람도 하루에 10,000명을 만날 수가 없어요. 10,000명이 만날 수 있는 세상이 됐어요. 세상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만나는 방법을 바꿔야 돼요. 많이 만나면 많이 만날수록 당연히 비즈니스는 잘 되죠.
아는 사람이 많을수록 잘 되는데 우리는 좀 그런 거를 갖다가 많이 그동안은 너무 재래식적인 마케팅만 하려고 뭐 그래갖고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멀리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자꾸 비대면 시대라고 얘기하죠. 사람들이 사람 만나는 걸 더 싫어해요. 무서워하고 싫어하고 좀 거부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과 얘기하는 것도 좀 바뀌어야 돼요. 예전보다 좀 더 인스타그램 메시지라든가 카카오톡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만드는 거고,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한다. 그럼 유튜브로 여러분들이 몇만 명 이렇게 몇만 명에서 솔직히 돈도 안 돼요. 예, 유튜브 몇만 명 구독자 있어봤자 한 달에 몇백 불 못 벌어요. 돈 버는 거는. 몇만 명으로 돈 벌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전문에 대해서 자기가 한 1, 2천 명의 친구만 있으면 비즈니스에 1, 2천 명이 더 오면 사실 비즈니스가 확 바뀌어요. 소규모 자영업자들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달에 2, 3천 명만 있으면 돌아갈 수 있는데 3, 4천 명이 있으면 비즈니스가 몇 배가 잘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각 비즈니스마다 특성은 다 있습니다. 어떤 비즈니스는 틱톡을 이용해야 되고, 어떤 비즈니스는 인스타그램, 어떤 비즈니스는 유튜브. 이제 명함을 주고 이렇게 나누고 이러는 세대에서 이제 온라인에서 서로 친해지고 명함 주는 행위가 이제 온라인에서 서로 팔로우를 맺어주고 친구 맺기가 똑같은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갖다가 이겨내면 사실상 더 편한 세상이 되는 거고, 안 그러면 더 힘든 세상이 되는 거예요. 제가 15살 때 미국에 왔거든요. 중학교 3학년 때 왔는데 영어를 못한다는 이유로, 뭐 미국 학교 그 수학 수준이 한국보다 떨어지잖아요. 영어를 못한다는 이유로 중3짜리한테 한국에서 한 초등학교 4학년 때 배우던 분수를 가르치고 있어요. <laughs> 답답하지, 완전 막 미치겠지 이게. 와, 나 바보 되는 기분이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단지 영어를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그래서 수준에도 안 되는 그 산수를 배우고 왔던 거예요. 미국 처음 왔을 때. 근데 요즘에 많은 대표님들이 그래요. 단지 새로운 소통수단이라는 소셜 네트워크를 모른다는 이유로 바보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비즈니스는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인데 비즈니스를 나보다 훨씬 못한 친구들한테 밀리는 거예요. 뭐 젊은 친구들도 뭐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를 이렇게 하더니 막 뭐 운동화를 몇 개 팔았는데 뭘 했냐 그런데 우리는 가게 재고 쌓여있고 막 그러면 환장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언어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언어가 힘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뭐 다른 뭐 government나 뭐 이코노미 이런 거 같은 건 영어를 좀 더 배워야지 알아듣기 쉬웠겠지만 수학 같은 거는 영어 몇 마디만 알면 사실 금방 팔로우 하니까 저는 바로 이제 그다음부터 고등학교 들어가서 남들하는 calculus 하고 이렇게 똑같이 배웠는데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소셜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언어 몇 가지 배우는 게 그렇게 힘든 거 아니에요. 그 언어만 알면 언어의 장벽을 넘었으면 이 소통하는 방법만 넘었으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Brand name이 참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브랜드만 살아남고 있어요. 백화점 가도 결국은 유명 브랜드만 살아남고 있습니다. 오늘 아까 명단을 쭉 봤는데 회사 이름 적어주신데 어떤 대표님들은 아, 이분은 무슨 일 하시는구나 바로 알겠다는 대표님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무슨 회사일까 궁금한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대표님들은 이름을 너무 거창하게 적어주신 분도 있고. 근데 이제 브랜드는 또 다른 얘기예요. 요즘에 브랜드도 그렇고 모든 게 사람들이 다 짧게 나가요. 뭐 요즘에 음절로 세 음절 넘게 넘는 브랜드가 별로 없잖아요. 뭐 유명 식당 맥도날드 세 글자, 버거킹 뭐 이래서 말이 긴 게 별로 없어요. 월마트 뭐 이런 식으로, 아마존. 근데 예를 들어서 옛날에 구태의한 거 뭐 International House of Pancake 너무 기니까 이제 IHOP 이렇게 바꿔버리죠. Brand name이 요즘에 보면 사람들이 승질이 급해서 길면 다 망해요. 그 샤넬을 갖다 다시 성공시키는 그 할아버지 뭐죠? 꽁지머리 할아버지, 칼 라거펠드 할아버지 아시죠? 샤넬을 다시 부흥 만든 그분이 만든 본인 브랜드는 다 죽었어요. 이름이 길어. 내가 봤을 때 칼 라거펠드. 우리 한국 분들은 이름이 그냥 성함도 짧잖아요. 거의 세 글자잖아요. 성씨 하나 에다가 이름 두 개잖아요. 저는 외자인데 보통 세 글자 이상 안 넘어가죠. 네 글자 넘어가는 분들이 별로 없고. 근데 이제 다른 나라들은 이제 last name이 길잖아요. 뭐 일본 사람은 나카무라, 뭐 미국 사람들 조나단, 뭐 데니엘, 뭐 프레슬리 뭐 이렇게 길잖아요. 성이 길면 어떻게 돼요? 성희롱. 성희롱을 그래서 잘하는 거예요. 어휴, 몇 분 웃으신데? 이런 고급 유머 하시는 분들은 미국 대학 나오신 분들이에요. 예, 그래갖고 한국 사람 성이 숏이에요. 예, 하여튼 간단한 거 한국 사람들 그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세계 한인 이커머스 경제인 협회 이렇게 나오면 이것도 누군가는 또 줄일 거예요. 세이, 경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줄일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누군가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앞으로는 강의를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다시 이 협회가 시작되면서 다시 강의를 하고 할 때 제가 뭘 할까? 물론 제가 예전에 했던 것처럼 뭐 아마존에다가 어떻게 올리고 Shopify 어떻게 하고 이런 같은 거 알려드려도 돼요. 제가 또 비즈니스 하고 있는 거 공개를 해도 돼요. 유튜브로 벌어들인 돈도 괜찮지만 사실 저는 요즘에 비즈니스 때문에 벌어들이는 게 꽤 커요. 사실 이 브랜드 때문에. 뭐만 하면 팔려요. 막말로. 근데 뭐만 하려고 하진 않아요. 왜? 브랜드 이미지라는 게 제 personal brand image라는 게 있으니까. 잠깐 제가 파는 걸 소개시켜드리면 뭐냐면 알래스카에 있는 분들이 차가버섯 이걸 구하기 힘들다 하고 그걸 팔았어요. 미국 전역에다가.
어떤 사람은 그래요. 저 사람이 내 시장을 뺏어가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래요. 저분 때문에 못 사던 사람들이 사기 시작하네? 저는 shipping 값 때문에 profit을 되게 낮췄어요. 제가 profit 다 남겼으면 저는 그것만 팔았어도 한 7, 80만 불 벌었을 것 같아요. 한 2, 3일 사이에. 근데 안 남겼어요, profit. 진짜. 그러니까 또 되는 거야. 뭘 해도 그래요. 뭐 여기 마크리 대표님도 계신데요. 저번에 마스크도 같이 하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숫자가 이렇게 팔려요. 이만큼까지 하면 좋죠. 예. 근데 그게 아닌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 지금 잘 할 수 있어요. 레스토랑 하고 있는데 음식 만드는 거 조금 더 보여줘서 사람들이 관심 끌어갖고 단골이 더 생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떤 기계를 갖다 만들어 파는데 혹은 어떤 취미 활동품을 갖다 만들어 파는데 그거를 조금씩 더 보여줌으로써 관심을 얻을 수가 있고, 그럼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도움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여러분의 파워가 있으면 아마존에다 팔든 쇼피파이에다 팔든 뭐 어디다 팔든 그 플랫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물건을 막 찾으러 오는데 무슨 플랫폼이 뭐가 중요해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손님을 갖다가 고를 수 있는 파워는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개인적으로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주변에 얘기 많이 해요. 막 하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아, 죽어라고 안 해요. 한다 한다 그래놓고, 예, 게을러요. <laughs> 근데 이걸 재미 붙여서 하면 돼요. 재미 붙여서 할 수 있을 정도로 소통이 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 이제 소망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좀 더 이제 예전 강의하고는 좀 다르게 소셜 미디어를 이용해서 이제 좀 성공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 클래스도 하고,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제가 좀 땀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같은 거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제가 강의를 돈을 받고 했었잖아요. 이제는 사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사실 제가 강의를 하면 그전처럼 반에 20명, 30명 모아놓고 강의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몇백 명, 몇천 명이 한꺼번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나눠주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거는 뭘까요? 소주 5병, 꽁치 2마리, 밤새 술 마실 수 있다? 예. 오병이어면 밤새 취할 수 있다. 뭐 <laughs> 이게 아니라 오병이어가 원래 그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로 모든 사람 배부르게 한다는 얘기인데, 이 말의 파워가 그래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70분이 계시죠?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안 했으면 몇천 명이 더 못 봐요. 몇천 명이 더 본다고 여러분들이 오늘 듣는 얘기에 감동이 줄어들까요? 음식은 제가 피자를 시켜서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먹잖아요? 몇천 명이 더 오면 여러분 이만큼도 못 먹어요. 근데 오늘 하는 얘기는 여기서 몇천 명, 몇만 명이 더 들어도 똑같은 얘기는 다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저는 현대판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강의를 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들으면 들을수록 더 좋다. 그래서 이 협회의 목적이 저는 앞으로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전 미국, 전 세계, 한국, 그리고 미국 어디를 가든 간에 다 서로 소통하고 얘기하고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실제 오프라인 오시면 더 크게 배울 수 있는 게 여기 오늘 강의를 해주시는 라라자님, 데니서님 이런 분들의 얘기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더 큰 걸 배울 수 있는 건 뭐냐면 서로와 서로 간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되게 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임에 참석할 수 있는 분들은 참석해 주신 게 이 온라인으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일요일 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도 라스베가스 멀리 있지만 가급적 많이 찾아뵙고 여러분께 앞으로 좀 더 좋은 내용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PD님.